우리 성경 말씀 로마서 십이 장 구 절 말씀부터 십삼 절 말씀까지 같이 봉독하도록 하십시다. 로마서 십이 장 구 절 말씀부터 십삼 절 말씀까지 같이 봉독하도록 하십시다. 구 절 말씀입니다. 사랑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우리 지난 수요일 날 그 우리 환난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를 했습니다. 어, 밖에서 오는 환난도 있고 우리 마음속에 우리 생기는 그런 환난도 있고 또 예수 믿는 믿음 때문에 우리가 당하는 환난도 있고 어, 그냥 우리가 살아가면서 당하는 환난도 있고 어, 성경에서 이야기하시는 환난은 물론 초점은 믿음에, 믿음 때문에 우리가 당하는 환난이지만 우리 모든 우리가 살아가면서 당하는 그런 모든 환난을 의미하고 어, 이런 환난을 우리가 당할 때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가. 어, 지난주에 우리가 환난 당하는 당연한 것이다. 또 이상한 것처럼 생각하지 말라 하시는 말씀을 음, 상고를 했습니다. 어, 꼭 뭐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 뿐만이 아니고 모든 사람이 다 살아가면서 환난을 당하죠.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환난 당하는 것을 우리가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아야 된다. 근데 우리가 좀 이상하게 생각하게 되는 이유가 뭡니까? 좀 기복적인, 기복적인 그런 우리가 신앙을 가지면 예수 믿으면 잘 되고 또 건강하고 형통하고 이래야만 되는 걸로 생각을 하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환난 당하면 신앙생활 잘 못해서 뭐 어떤 그런 신앙과 자꾸 결부시켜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음, 우리가 환난 당하는 걸 부끄러워하기도 하고 또 신앙적으로 상처를 받기도 하고 이런데 환난 당하는 것이 당연한 걸로 성경은 우리 분명히 말씀을 하셨고 어, 그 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고 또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음, 오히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우리가 환난을 당하는 이유가 있죠. 성경에 예수님께서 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이 땅에 속해 있지 않기 때문에 사탄이 우리를 미워하기 때문에 특히 예수 믿는 성도들이 그런 관점에서 보면 오히려 더 환난을 많이 당하는 이제 그런 걸 우리가 기억을 하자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우리 말씀 참고하려고 하는 것은 환난 중에 참으며, 우리 참으라 그랬는데, 우리가 참기 위해서 당연하게 생각하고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라 하신 말씀 외에도 우리가 환난에 대한 태도, 우리가 가져야 할 그 태도를 어, 잠깐 참고를 하도록 하십시다. <clears throat> 환난, 환난을 당할 때 우리가 제일 먼저 가져야 될 태도가 <laughs> 무엇이겠습니까? 담대해야 되죠. 담대해야 돼요. 환난이라는 게 결국은 음, 어떤 내 능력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이나 어떤 이런 걸 가지고 감당하기 어려운 이제 그런 상황이 되면 당연히 두려워하게 되죠. 당연히 두려워하게 됩니다. 어, 지금 우리 코로나 사태 같은 경우도 어, 약도 없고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다 두려워하죠. 두려워하니까 조심하게 되고 뭐 이제 그렇게 되는데, 예, 두려워하는 게 있어야 되죠. 사실은 환난 당할 때 너무 두려움이 없어도 좀 위험한 상황이 되지만, 어, 담대하라, 담대하라는 것은 믿음으로 담대하라는 겁니다. 막연한 담대함이 아니고 또 아주 그 무작정, 무작정 그냥 <laughs> 담대하게 괜찮다 하고 나가는 그것도 아니고, 어, 우리 성도들이 담대해야 되는 이유는 믿음으로 담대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라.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예수님께서 어, 우리가 예수 믿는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 당할 수 있고 또 살아가면서도 어려운 일을 당하는데 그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담대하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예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도록 우리에게 근본적인, 근본적인 소망을 주셨고 생명을 주셨고 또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겼다. 그 말씀 죽기까지 복종함으로 이기셨다는 거죠. 또 예수님 죽으심으로 부활하심으로써 죽음을 이긴 그런 의미를 우리에게 말씀을 하셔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하늘나라의 산 소망이 우리에게 담대하게 하는 그런 근본적인 이유가 된다는 사실을 말씀을 하셨고, 사도 바울의 같은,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음, 담대할 수 있는 이유가 약할 때, 자신이 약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므로 어, 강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삼 장 사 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으셨으니 우리도 저희 안에서 약하나 너희를 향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저와 함께 살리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을 당하고 또 믿음 때문에 환난을 당하고 어떤 경우에라도 우리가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그 능력, 그 능력을 우리도 가졌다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담대해야 된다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부활하시게 된 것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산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를 죽음 가운데서 살리시고 어, 승천하게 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세우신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부활했다는 그 사실이 우리도 이 땅에서 육신의 생명은 유한하고 또 언제 죽을지 모르고 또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위험한 일들이 우리에게 닥치지만 육신의 죽음은 우리에게는 아무런 두려움이 아니라는 거죠. 두려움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 우리에게는 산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늘나라의 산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우리가 승리하고 담대해야 된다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 약하셨다. 그 약하셨다는 의미가 뭡니까? 인간으로 오셨다는 거죠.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는 그런 연약함을 예수님이 똑같이 가지셨고 죽으셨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런 인간의 약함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리셔서 하늘나라의 새 생명을 주시는 그런 역사로 승리했다는 것은 우리가 약할 때, 약할 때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약해도 반드시 우리가 부활하고 온전한 모습으로 살리라 하는 그 약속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연약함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은 육신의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또 두려워해서도 안 되죠. 영적인 면으로 보면 우리의 육신의 죽음은 오히려 축복입니다. 축복입니다. 이 땅에서의 어떤 삶을 마감을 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그런 천국의 삶이 우리에게 이어지는 시작되는 시점이라고 보면 우리의 죽음은 오히려 기쁨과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의미를 말씀을 하시고, 그건 죽음과 관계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능력이 부족해서 감당하지 못하고 어떻게 할 줄 모르는 그런 약함도 있죠. 이제 그런 약함에 대한 것은 사도 바울이 음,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 사도 바울이 자신의 몸에 있는 그 가시, 질병 때문에 하나님께 세 번 하나님 이것 좀 낫게 해주십시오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대답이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받은, 그동안 받은 은혜와 지금 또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하고 있는 그 은혜가 족하다, 충분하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하신 말씀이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약한 데서부터 온전해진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 말씀의 의미를 사도 바울이 깨닫고 나니까, 아, 내가 지금 이 가시 때문에 오히려 더 내가 하나님의 능력이 충만하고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가 온전해지는 것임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 의미가 뭐냐 하면, 어, 우리가 약할 때 하나님을 더 찾게 되고 의지하게 되고, 또 내가 약할 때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지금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히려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내가 연약함을 자꾸 자랑하게 되는 이유가 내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내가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게 되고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을 찾게 되어서 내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더 온전한 모습으로 역사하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나니까 사도 바울은 오히려 자신의 가시를 자랑할 수 있고 또 자신의 연약함과 어리석, 어리석음과 부족함을 더 드러내놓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에 보면 그리스도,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에 곧 강함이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으로 감당하니까 내 힘이 아니고 하나님의 힘으로 하니까 내가 처리하는 것보다 더 완전하게 되고 내가 하는 것보다 더 능력 있게 감당하게 하는 이제 그런 열매가 맺혀진다는 사실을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이 뭡니까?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근본적인 믿음은, 믿음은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만 있으면 두려워할 게 없죠. 자꾸 믿음이 연약해지니까 염려하게 되고 근심하게 되고 의심하게 되고 또 세상 걸 찾게 되고. 그러나 우리의 마음속에 이제 말씀 상고한 것처럼 능력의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시고 능력의 하나님께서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그 믿음을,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부활하게 하시고 천국 데려가신다는 그 확실한 믿음이 있으면 우리가 제일 두려운 게 사실은 육신의 죽음이죠. 육신의 죽음인데 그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나머지 것은 더 이상 두려울 게 없는 그런 상황이 우리에게 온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은 두려워함, 두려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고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다. 제일 먼저 능력, 사랑, 근신 세 가지를 말씀을 하시는데 제일 먼저 능력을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 능력은 내 능력이 아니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라는 거죠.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모든 걸 하나님 앞에 맡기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매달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이 온다는 거죠. 왜? 믿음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는 그 믿음 때문에 우리의 마음에 평안이 있고 또 하나님 하라 하시는 대로 순종할 수 있고 또 하나님 이끄시는 대로 따라갈 수 있는 그런 평안의 열매가 맺힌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교훈을 하시고, 우리가 약할 때 꼭 강하게 되는 그 이유가, 중요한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약할 때 강하게 역사하시는 이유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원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영화롭게 하는 것이 곧 순종이고, 또 우리가 영화롭게 하는 것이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가면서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내 가운데 나타나도록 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거죠. 잘 아는 말씀이지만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 이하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잘 아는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 다 돌아보면 잘난 사람보다 못난 사람이 더 많다는 겁니다. 육체를 따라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않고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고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않다. 물론 예수 믿는 성도들 가운데 문벌 좋은 사람도 있고 뭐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학벌이 굉장히 좋은 사람 아닙니까? 그런 사람도 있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이 육체를 기준으로 보면, 세상 기준으로 보면 지혜 있는 자보다는 없는 자, 능력 있는 자보다는 능력 없는 자, 문벌 좋은 자보다는 학벌 없는 자들이 더 많다는 겁니다. 이유가 뭡니까? 목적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위한 거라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하나님의 목적은 연약한 자들을 들어서 강하고 세상에 잘나고 세상에 뭐 이렇게 그런 사람들을 폐하기를 원하신다. 이유는, 이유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구 절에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사람들이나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 가진 것 가지고 자꾸 자랑하고 교만하는 것. 결국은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자랑하지 못하도록, 그래서 연약하고 어리석고 힘이 없을 때 오히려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고 또 하나님을 더 따르게 되는 그런 열매가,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것처럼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는 그런 고백이 우리에게 늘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낮아질 수 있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고 또 우리가 약할 때 더 담대하고 기쁘고 감사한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교훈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약할 때, 환난을 당하면서 우리가 연약해질 때 그때 오히려 하나님을 더 찾게 되고 의지하게 되는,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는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계시고, 어, 두 번째로 우리가 환난에 대한 우리의 태도는 기뻐해야 된다는 겁니다. 환난 당할 때 기뻐해야 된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을 어, 봉독해 드렸지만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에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사도 바울이 몸의 가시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세 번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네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 말씀을 듣고 또 우리가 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온전하게 나타난다는 하나님의 대답을 듣고 사도 바울이 깨닫고 난 뒤에 환난 당하는 것을 기뻐한다는 것. 왜 기뻐합니까? 내가 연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내 가운데서 온전해지니까 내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온전해지기 위해서는 더 낮아지고 더 연약해지고 더 궁핍한 가운데 들어가야, 들어가야 더 강해진다라는 역설적인 그런 의미를 깨닫고 나니까 사도 바울은 그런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한다라고 고백을 하고, 또 성도들에게도 자신이 당하는 그런 여러 가지 환난들을 자랑 비슷하게 자꾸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내가 이런 고난, 내가 이런 옥에 갇히는 것, 내가 이런 역사들 당했지만 그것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있다라고, 있었다라고 고백을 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그 환난에 대한 자세가 기쁨으로, 기쁨으로 되어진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환난을 기뻐할 수 있는 그 이유가, 이유가 뭐냐 하면 환난을 당해야 뭘 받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내가 환난을 안 당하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위로하시고 어, 도우시는 그런 일들을 우리는 체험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내가 능욕을 당하고 궁핍을 당하고 어려운 일을 당하는 그 자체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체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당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된다는 거죠. 다른 말로 하면 위로입니다. 위로. 어, 여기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보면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하나님 우리에게 위로의 하나님이시라는 걸 고백을 하죠. 그러면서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그 위로를 체험하고 난 뒤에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 우리에게 고난이 넘칠수록 뭐가 넘친다고? 위로가 넘친다고 고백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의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내가 고난이 넘쳐야 위로도 받게 되고 고난이 넘치니까 위로도 넘치게 되는 그런 역설적인 상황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내가 고난을 당할 때 위로받으니까 그 위로 때문에 믿음도 생기고 기쁨도 생기고 감사도 생기고 그런 신앙의 성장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 하나님이 위로, 또 어떤 위로를 주실까 이런 기대, 또 그런 기대 때문에 믿음으로 기다리게 되고 참을 수 있고 또 기뻐하는 그런 열매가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를 감당하게 되는 그런 의미를 우리에게 교훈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고난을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이제, 이제 말씀 상고했던 것처럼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 인도하시고 보호하심을 체험을 하면서 우리 마음속에 위로가 생기고 그 위로가 생김으로 우리의 믿음이 자라게 된다는 겁니다. 자라게, 믿음이 자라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넉넉히 이기느니라. 왜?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과 은혜를 믿는 믿음 때문에 우리가 넉넉하게 이긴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은 이런 환난이 우리로 하여금 더 큰 믿음 위에 서게 한 그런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지금 우리에게 교훈을 하시는 말씀이고, 사도 바울이 산 소망이 끊어진, 정말 이제 죽었다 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어, 인도하셨던 그 과거의 역사를 되새기게 되고, 또 그걸 되새기고 마음속에 믿음이 잘 강건해지니까 지금 이것도 하나님께서 지킬 것이고 또 앞으로도 지킬 것이고 또 그런 믿음을 근거로 앞으로 지켜주십시오라고 기도하게 되는 상황을 지금 우리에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일 장 십 절에 보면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시리라. 또한 이후에라도 이후에라도 건지시기를 그를 의지하여 바라노라. 과거에, 과거에 지키셨고 또 지금도 지킬 것이고, 그러니까 앞으로도 지켜주실 것을 내가 의지하고 바란다고 믿음을 고백하게 되는 그런 상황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에 보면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분명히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우리가 당하는 그 환난이, 환난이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우리가 체험을 하고 믿음이 자라는 이제 그런 상황을 더 구체적으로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여기 인내를 이야기를 하는데 이건 이제 다음 주에 더 우리가 말씀을 상고를 하도록 하십시다. 참는다는, 참는다는 그 의미가 인내죠. 이제 다음 주에 더 말씀을 상고하겠지만 우리가 이런 기쁨, 또 담대함, 인내 이런 것들이 어려운 환, 환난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 위에 굳게 서서 믿음을 지켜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말씀입니다. 어, 환난은 우리가 언제든지 당할 수 있고 또 우리에게 계속 닥치는 것이지만 그 환난을 당하는 우리의 자세가 당연하게 생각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환난을 어, 당할 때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환난을 당할 때 믿음으로 기뻐하고 어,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환난을 당할 때 늘 낙심하게 되죠. 왜? 믿음이 약해지기 때문에. 자꾸 이걸 하나님과 연관시켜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내가 환난을 당하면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것 아닌가 아닌가? 하나님 나를 버리신 거 아닌가? 또 하나님 정말 나를 지키시는가? 자꾸 사탄이 우리 마음속에 의심을 넣어주는 거죠. 그런 의심 때문에 우리가 믿음이 연약해지고 두려워지고 또 급기야 낙심하는 그런 상황이 되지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성령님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오셔서 낙심해 있는 우리를 이렇게 세우시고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영안을 밝게 하셔서 하늘나라의 산 소망을 가지게 하셔서 하나님 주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도 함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마음에 새겨서 우리가 당하는 이런 환난들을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믿음 안에서 우리가 기쁨으로 또 감사함으로 또 기도함으로 우리 승리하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드리십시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늘 연약하여서 의심하고 우리의 영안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의 손길을 깨닫지 못하여서 어려운 일을 당하면 늘 불안해하고 또 두려워하고 또 염려하고 세상으로 흘러가던 어리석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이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새겨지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항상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심이 우리 마음속에 담대한 믿음이 되게 하셔서 환난을 기뻐하게 하시고 또 환난을 담대하게 감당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주신 은혜와 사랑을 믿음을 지켜서 승리하는 저희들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늘 함께 하시고 지키실 줄 믿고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